시작됐나? 시작됐지? 됐지. 천이백이십오 번 갈게요. <clears throat> 개념 설명부터 다시 한 번만 할게요. 아! 죽겠다. 두 원의 공통현의 방정식이라고 했는데 공통현의 방정식은 빼면 돼요. 빼면 돼요. 어, 기억나나? 두 원의 방정식을 빼버리면 돼요. 일반형을 빼버리면 돼. 빼면은 그냥 나오는 그 결과물이 공통현의 방정식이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 얘, 얘네 두 원 있지. 빼. 일반형에서 그냥 빼. 빼면은 x제곱, y제곱이 날라가죠. 그리고 여기서 요거 빼면은 일 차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a 마이너스 a 프라임의 x, b 마이너스 b 프라임의 y, c 마이너스 c 프라임. 뭐 a고 b고 a 프라임이고 b 프라임이고 그런 거 다 집어치우고 집어치우고 어쨌든 간에 요거는 x와 y에 대한 일 차, 일 차 방정식이 되니까 x와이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이 되니까 이거는 직선의 방정식이 돼요. 빼면은 직선의 방정식, 공통현의 방정식이 됩니다. 빼면은. 근데 그냥 빼는 게 아니라 얘든 얘든 상관없어. 얘든 얘든 상관없어. 한쪽에다가 어떤 상수 k를 곱해가지고 빼면은 직선의 방정식이 아니라 원의 방정식이 돼요. 원의 방정식이 돼. 근데 그 원의 정체가 뭐냐면 얘네 둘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일단 앞, 이전에 말했던 두 원의 방정식을 그냥 빼면은 얘가 나와요. 교점을 지나는 그냥 얘가 나와. 그냥 빼면. 근데 그냥 빼지 말고 k를 곱해가지고 빼면은 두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아니라 어떤 원이 나옵니다. 얘가 나올 수도 있고 얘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얘일 수도 있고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이 나와요. 요렇게만 외워버려. <clears throat> 두 원, 원과 직선의 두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그 넓이가 최소인 원의 넓이인데 방금 말한 개념이 필요한 게 아니네. 그림을 그려봐. 얘네 둘을 지나는 원 중에서 넓이가 최소야. 그러니까 엄청 작아야 된다는 소리죠. 그지? 얘네 둘만 지나면 됩니다. 그러면서 가장 작은 원은 누굴까? 얘겠죠. 이 원의 특징이 뭐다? 이 공통현을 공통현을 지름으로 가져요. 얘를 지름으로 가져. 근데 너무 작게 그렸다.
요렇게. 이걸 지름으로 갖는 원인 거야. 그래서 우리는 요 길이를 구하면 되는 거야. 원의 중심은 몇 콤마 몇? 영 콤마 영. 반지름 오짜리죠. 요것만 알면은 D라고 쓴 순간 깨달았지. 아, 거리 공식 쓰겠구나. 바로 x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오는 영까지 거리 공식을 써서 D 구하시면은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 여기 길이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 길이는 요 길이와 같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여기 원을 구할 수 있는 거죠. 어? 근데 예, 요 원의 지, 요 원의 지름을 알 수 있는 거지. 요 원. 짜짜차. 뻘짓했네. 그냥 예쁘게 그리면 되는데. 요 원의 지름을 알 수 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사실 원의 넓이이기 때문에 요 길이만 구하면 돼요. 반지름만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D 구해주세요. D. D는 일단 영 콤마 영에서 어디까지? x 더하기 이와이 플러스 오는 영까지의 거리이기 때문에 아까 공식이 있었죠? 제곱 제곱 오 들어가고 영 콤마 영 들어갑니다. 영 콤마 영 들어가면 오 남는데 절대값은 안 써도 되겠지? 근데 이제 습관은 들이세요. 거리가 루트 오입니다. 요게 루트 오예요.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 잘 써서 오, 이십오에서 오를 빼주시면 루트 이십이죠. 반지름 나왔습니다. 그 원에, 원에 반지름 나왔어. 그래서 이십 파이가 답이에요. 됐죠? 천이백이십오 됐습니다. 어? 아, 아 스티커 말고 아니지. 그 다음에 천이백이십육 아래로 가죠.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넓이가 최소인 원의 넓이. 자, 이거랑 비슷한 문제야. 천이백이십육 번 갈게. <clears throat> 어우, 다음에도 라면 쉬는 시간에 종종 먹을게. 좋지? <laughs> 좋음? 아니야. 종종 가끔만. 우리 추석 때, 추석이 금토일 월이잖아. 그치? 추석 연휴가 금토일 월이잖아. 근데 월요일은 우리 해요. 금요일이 빠지잖아. 하, 하는데, 그래서 월요일에 보충이 들어가. 한 시부터 들어가요. 한 시부터 들어가서 이제 본수업까지 갑니다. 대신에, 네? 아, 당연히 있죠. 다섯 시, 여섯 시. 점심시간, 어, 점심시간, 어? 아, 저녁 시간이지? 네, 저녁 시간 다섯 시, 여섯 시 있는데, 어, 뭐, 준비를 합니다. 학원에서. 기대하세요.
근데 영어, 영어 선생님이 한 시에 영어
한 시에 영어, 그치? 한 시, 두 시 영어. 아, 한 시, 세 시 영어, 그치? 그리고 이제 세 시, 다섯 시가 수학이죠. 다섯 시, 여섯 시 점심, 저녁 시간. 그렇게 됩니다.
무슨 수학이 싫다던데.
윤쌤 하는지도 몰랐다.
뭐, 뭐, 뭐라고?
윤쌤은 하는지도 몰라서 하는데.
윤쌤? 언제 말씀하셨어, 그거? 윤쌤도 같이 모여서 얘기했는데? <laughs> 뭐지? 윤쌤은 왜?
자기 하기 싫다 했는데.
너희가 하기 싫다 했다고?
아니, 보충하기 자기 싫다 했는데.
나도 싫어. <laughs> 야, 어떻게 보면은 <laughs> 야, 나도 똑같아, 너희랑. 나도 보충하기 싫어. <laughs> 그지? 보충하기 싫고. 그리고 매스데이는 여섯, 일요일에 잡혔고 <laughs> 여섯 시, 열 시. 딴 때는 안 잡혀, 대신에. 우리 매스데이 맨날 이틀씩 했잖아. 언제였냐? 저번 시험에는 수요일, 일요일, 일요, 수요일, 일요일 이렇게 했잖아. 수요일에 매스데이하고 일요일에 나랑 보충하고. 그런 식으로 했죠. 일요일만 합니다. 대신에 너희가 그만큼 효율을 잘 뽑아줘야죠. 아?
일요일에 학원이 나왔어요.
일, 일 매스데이 해요. 일요일에.
몇 시부터예요?
저 월요일에 남았지.
여섯 시, 여섯 시.
월요일에 남는 게 메시지 아니었어요?
아, 월요일에 했지, 너희는? 그치? 수요일에 이 학년 했고, 월요일에 <clears throat> 는 남, 안 남아요. 대신에 과제를 안 하면 남아요. 아, 그런 시스템으로 할 거야. 그리고, 그리고 나 저번에 한번 얘기했지. 신청자 받는 걸로 하겠다고요. 일요일 매스데이. 그치? 근데 내가 <laughs> 강제가 아니잖아. 오겠냐? <laughs> 하겠냐? 그래서 회유를 좀 했었죠, 저번에? 그쵸, 회유를 좀 했었죠. 여러분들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지금 다. 얘네 진짜 잘하고 있어. 뭐, 알고 있니? 과제 맨날 잘해. 다 해, 다 잘해. 과제 맨날 잘 올려주고 잘하는데 이게 한번 템포가 끊기면은 회복하기가 좀 쉽지 않단 말이야. 반대로 템포 끊기지 말고 템포 안 끊기고 반대로 오히려 더 좀 더 이제 좀, 좀 더 이제 뭔가 추가해주면 일요일 같은 하루 정도 이렇게 추가해주시면은 뭔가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한번 한 발자국만 더 나아가 보자. 이렇게 매스데이 하는 걸로 신청 해주세요. <laughs> 신청합시다. 갈게요, 이거. 두 원의 교점 중 넓이가 최소인 원의 넓이. 그러니까 요 두 원의 교점이 이렇게 있을 건데, 쟤네 두 원이야. 있을 건데 넓이가 요 교점을 지나는 원은 굉장히 많겠죠. 이렇게 될, 거, 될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치? 근데 이렇게 이 수많은 원 중에서 가장 가장 넓이가 최소인 원은 이 두 점을 지름의 양 끝으로 가지는 요 노란색 원일 겁니다. 바로 이 직전 문제와 비슷하죠. 이 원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어, 근데 우리 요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 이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 뭐 하면 된다고? 빼면 된대요. 빼면 나와요. 빼면. 자, 에이, 귀찮게 만들었네. 그지? 풀어 헤쳐야죠.
그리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팔 와이 더하기 사, 사, 십육은 이십오. 네, 그대로 빼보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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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자, 위에서 아래 빼는 거야. 그치? 위에서 아래 빼면은 육 엑스 마이너스 구 됐고, 위에서 아래 빼면은 팔 와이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고, 이십에서 이십오 빼요. 마이너스 오. 그래서 정리 그냥 주섬주섬 해주시면 돼. 마이너스 이십오 우변으로 가면 이십이니까 이십. 그래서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 마이너스 사 와이 마이너스 십까지 왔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고치는지 이제 느낌이 오지. 이렇게 고치면 이제 느낌이 딱 오지 않니? 무슨 공식 쓸 것 같아? 거리 공식 D 쓸 것 같잖아. 느낌이 싹 오죠? 그죠? 이렇게 하면은. 자, 이쪽 원을 보죠. 중심은 영 콤마 영. 반지름이 루트 이십입니다. 참고로 방금 직전에 했던 문제랑 이제, 이제는 똑같아요. 루트 이십. 자, 우리는 여기 길이 D가 필요합니다. 오케이? D는 말이죠. 영 콤마 영에서 여기까지 거리입니다. 요 직선까지 거리예요. 그죠? 계산 공식 계산 들어갑니다. 높아시면 한 번만 더 말할게요. 거리 공식. 내가 아까 너무 그냥 <laughs> 그냥 막 했어. 한 번만 더 이거 알려줄게요. 에, 으, 어, m, n으로 할까? 요거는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C는요. 자, 문자가 중요한 게 아니야. 문자가 중요한 게 아니야. 공식은요, 문자로 외우는 게 아니야. 어떠, 어디에 있는 걸 어디에다 집어넣냐. 위치로 외우는 거야. 위치. 얘를 여기다 집어넣고 쟤를 여기다 집어넣고 얘를 제곱한 다음에 얘를 루트에서 집어넣고 얘를 뭐 절반에서 집어넣고 어떻게, 어떻게 어디에 집어넣는지가 중요한 거야. 거리는. 거리 D는요. 일단은 루트, 분모에 루트 하시고요. 계수 계수 있죠? 제곱 제곱하면서 들어가. 그리고 요 대상이 되는 점을 대입을 합니다. 에이엠 더하기 비엔 C 절대값에서 들어가 주시면 그게 거리야. 자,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한다고? D는 어떻게 한다고? 루트 하시고 제곱 제곱 들어가요. 구랑 십육 들어가죠. 그 다음 대상이 되는 점을 여기다 대입을 해. 영, 영 들어가지. 마이너스 십이죠. 절대값. 그러면 이가 됩니다. 오케이? 요게 이야. 요 루트 이십이야 있지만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시면은 제곱해서 사 빼주시면 십육이야. 그치? 십육. 그럼 여기 사가 되겠지. 반지름이 사인 거야. 십육 파이. 됐죠? 요거 한 번만 해봐 그냥. 요거는 해봐. 시간 드릴게. 그냥 다음 주 수요일에 볼까? <laughs> 다음 주 월요일에 도영이 이동해주고. 그럴까? 좀 미룰까? 쟤 때문에 내가 라면을 먹으러 갔잖아. <laughs> 너 때문에 라면 먹으러 갔어. 라면 먹고 십 분 까먹었어. 근데 일부러 까먹은 거야. 근데 <laughs> 당연히 오 분 안에 못 먹지. 너희 좀 더 쉬라고.
라면이 먹고 싶었어. 안 먹으면 난 죽거든. 응? 우, 우진이가 나랑 인스타도 있지. 내가 왜 죽는지 알겠지? <laughs> 운동 뒤지게 많이 해요, 나 요즘. 진짜? 자, 빼면은 그냥 직선이 나옵니다. 이십육 번이고 그 다음 이십칠 번이야. 이십칠 번. <clears throat> 자, 이십칠 번 좀 가볼게요. 질문 있으면 바로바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 번 말해야 돼, 이런 거. 자, 요거는 꽤 유명한 문제. 유명한 문제고요. 어, 한 번쯤은 반드시 원방 지나가면 풀어야 되는 문제. 그림과 같이 원을 선분 피큐를 접는 선으로 접습니다. 자, 그, 그 혹시 기억나나? 중학교 일 학년 때 했던 거 기억나? 막 접었잖아. 도형을 막 접지 않냐? 끈, 막 종이 테이프를 접고 막 각도 구하라 하는 거 있잖아. 하나도 기억 안 나? 이제 나는 기억나지. 나는 계속 강의를 했으니. 막 종이 테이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접어. 그럼 막 이렇게 접어. 막 이렇게 접었어. 이때 강조하는 게 그런 거였지. 접으면 이등변 삼각형 무조건 나와. 무조건 이등, 이런 얘기 있었거든. 근데 접을 때, 접을 때 강조할 만한 게, 내가 중학교 일 학년들한테 접으면 강조를 제일 많이 한 게 뭐다? 접으면 뭐야? 접으면 복사돼요. 응? 똑같이 복사돼. 그러니까 여기 있는 얘를 이렇게 접으면은 요 길이 x가 여기로 복사된다고. 이렇게 접으면 복사된다는 걸 잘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접었죠. 지금 얘 접은 건 복사된 거예요. 누가? 요 원이, 원에, 요 원의 일부분이 요만큼 복사된 거예요. 그럼 요거를 복원하면은 복원, 복원을 해주시면은 똑같은 원이 생겨요. 복원하면은 이렇게.
Got it? 똑같은 원이 생겨요. 반지름이 똑같이 삼인 거야. 반지름 똑같이 삼인 거야. 반지름 삼. 어? 근데 이 원이 지금 X축에 접하고 있네? 접점에서 위로 올라가면 뭐가 있어요? 중심이 있죠. 그치? 자, 반지름 몇이라고? 삼이라고. 반지름 삼이라고. 요 점의 X좌표 몇이야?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일, 삼인 거야. 요게 핵심이야. 아, 그러면 요 녀석 방정식 그냥 띵 나오는 거 아니야? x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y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은 반지름의 제곱으로 나오면 되겠네요. 중심 구하는 게 핵심이에요. 복원해가지고. 그리고 아래 거는 방정식이 뭐다? x의 제곱 더하기 y 제곱은 삼의 제곱이다. 가공으로 한번 할게요. 이유는 한 다음에 알려드릴게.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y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구 다 전개했어. 구. <clears throat> 뭐 이거 먼저 없앨까? 그 다음에 아래에다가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구를 이렇게 노골적으로 적어주세요. <laughs> 느낌이 딱 오잖아. 뭘 할지. 우진 오케이? 왜, 왜 뺄 것 같아? 왜, 아, 왜 이렇게 할 것 같아? 뺄 거니까, 그치? 왜 빼요? 구하고자 하는 거 봐봐. 피큐의 방정식을 구하고 싶죠. 그러니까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하고 싶은 거야. 빼면 나온다 했잖아. 괜찮아? 그래서 빼는 거야. 그래서 빼는 거야. 그러니까 <laughs> 처음부터 뺄 거니까, 나오자마자 뺄 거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 구 이렇게 넣은 거야, 그냥. 음. 그래서 위에서 아래 빼면은 마이너스 구 놓치지 말고요. 뭐야 이거? 미안해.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삼, b는 오. 더해주면 이야. <clears throat> 질문 혹시? 질문하세요. 놓친 부분. 접었을 때 복원하시면 돼요. 아, 여기 아니지. 습관이야, 습관. 천이백삼십삼. <clears throat> 참 계산으로 접근해요. 그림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먼저 계산으로 접근해. 오른쪽 그림은 원이 있습니다. 원에 삼 콤마 영을 지나는 현들을 다 그어볼 건데 지금 세 개 정도 그어봤죠? 그치? 세 개 정도 그어봤어. 이 현들 중에서 길이가 자연수인 것의 개수를 구하래요. 자, 이 그을 수 있는 현 중에서 가장 길이가 긴 건 얘일 거야. 맞죠? 가장 길이가 긴 현의 길이는 십입니다. 가장 짧은 건 누구야? 얘겠죠? 얘는 뭐 길이가 어떻게 되지? 일단 반지름 오니까 여기 이렇게 들어가고요. 삼 콤마 영이랬어요. 여기 삼, 삼 뭐 오, 사. 그래서 가장 짧은 현의 길이는 팔이죠. 팔. 현의 길이 L의, 현의 길이 L의 범위는 팔보다 크거나 같고 십보다 작거나 같을 겁니다. 가장 짧은 게 팔이고 가장 긴 게 십이니까 초록색, 빨강색 요 사이에 있어요. 그러면 현의 길이가 자연수가 된다는 건 현의 길이가 팔이라는 거고 구짜리도 있다는 거고 십짜리도 있다는 거야. 물론 팔짜리 <laughs> 쪽 빨강색이고 십짜리는 그지? 십짜리는 초록색이겠죠. 그럼 구짜리는 다른 색깔 구짜리는요? 몇 개 있을까? 두 개 있습니다. 구짜리가 대충 대충 한 요거라고 쳐. 여기 하나 더 있네. 그래서 요거 한 개, 요거 두 개, 요거 한 개, 총 다섯 개. 간단하죠? <laughs> 어디 어디? 아? 미안해, 사야. 이것 때문에 그랬니, 우진아? My fault. 아니야? 이거 아니야? 우진아, 솔직히 알려줘. 너의 솔직한 마음을 보여줘. 처음부터 모르겠어? 그러니까 현의 길이 중 그 길이가 자연수인 거였어. 현의, 현의 길이의 그냥 총 범위를 구해본 거예요. 총 범위. 가장 긴 거는 초록색이겠고, 현 중에서. 그러니까 요, 요 점을 지나는 현 중에서 가장 긴 게 얘고 가장 짧은 게 얘일 거 아니야. 가장 짧은 거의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 잘 써가지고 팔 나왔고요. 그치? 가장 긴 거는 지름 십이겠죠. 현의 길이가 자연수가 된다는 건 팔 내지 구 내지 십이 된다는 건데 팔짜리 하나 나왔죠. 그쵸? 십짜리 하나 나왔죠? 구짜리는 몇 개 있을까? 하나, 둘. 이렇게 해서 네 개 한 거고요. 물론 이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천이백삼십사 번이 중요해요. 삼십오 번도 있죠. <clears throat> 삼십사 번도 뭐 비슷한 건가?
아, 비슷한 거네. 자, 또 하나 더 해볼게. 한 번 더. 좌표 평면에 반지름이, 아니 중심이 오 콤마 영이고 상수 우변으로 가봤자 아무것도 없고요. 반지, 아, x제곱 하시면 이십오. 영 제곱하면 영. 이게 r제곱인 거죠. r이 오 나오죠. 이거 이제 이해하겠지. 왜 이렇게 되는지. 이해는 못해도 그냥 그렇게 하는구나 알겠죠. 그건 아니니? 여기요, 너요. <laughs> 너요. 어, 요 방법 반지름 구하는 거 괜찮아? 그냥 그렇게 하는가 보구나 정도는 괜찮지. 어, 그 정도면 돼. 이유를 알고 싶으면 그냥 따로 와요. 아주 간단한 거니까 이런 거는. <clears throat> 어떻게 했냐? 아, 중심이 오 콤마 영 나왔고 상수 우변으로 가. 우변으로 간 상수 영, 그리고 반지름 제곱, 중심 제곱, 중심 제곱. 이게 반지름의 제곱이야. 어. 쏘리. 그래서 r이 오가 나온다. 이렇게 했었죠. 이 원의 현 중에서 A, 원 반지름이 오니까 오 콤마 영의 반지름이 오니까 이렇게 들어가 있네. 일 콤마 영은 어디 있어? 여기. 일 콤마 영 지나고 그 길이가 자연수인 현의 개수는요. 일단은 일 콤마 영 지나면서 가장 짧은 현은 노란색일 겁니다. 자, 반지름 몇이라 했어? 오라고 했죠. 그리고 어, 여기가 길이가 사, 여기가 삼. 그러면은 이 가장 짧은 현의 길이는 육일 거야, 우진아, 그지? 육일 거야. 얘가 현의 길이는 육부터 시작합니다. 최대는 뭐냐면 바로 이 초록색이겠죠. 이 초록색의 길이 몇이야? 십이죠, 십? 그죠? 십. 그러면 이 현의 길이가 자연수가 된다는 건 현의 길이가 육이랑 칠이랑 팔, 구, 십짜리가 있다는 소린데 육짜리는 여기 하나 있어요. 십짜리도 하나 있어요. 자, 칠짜리 몇 개 우진아? 그치. 이렇게 요렇게, 그치. 팔짜리 몇 개? 요렇게 요렇게, 그치. <laughs> 구짜리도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그래서 길이가 자연수인 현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예요. 삼 번. 간단하죠? 천이백삼십사고 천이백삼십오 번입니다. 요 레이더 문제는요, 교과서에도 있어요. <clears throat> 잘 들어봐. 이 선박에 몇 시간 동안 감지할 수 있는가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레이더가 감지하고 있는 그 길이는 어디겠어? 네, 요 정도만 말해도 이해하죠? 이 문제는. 그치? 요 정도만 말해도 이해하시죠? 레이더가 막 원모양으로 펼쳐지고 있는데 선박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야. <clears throat> 이렇게 움직여. 감지하는 범위는 여기서 여기까지겠죠. 여기 길이를 한번 구해봅시다. 길이. 일단 길이부터 구해. 딴 거 읽지 말고. 읽지 마. 아, 일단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여기서 어, 수선 내려긋지 말자.
위로 올릴게요, 그림 좀. 오우, 야. 오늘 내가 라면을 너무 오래 먹었나? 시간이 부족한데? 이건 진영이 탓임. <laughs> 잤지, 쟤. 어휴, 라면 먹게 만들고 자네. <laughs> 언제 써요? 열받지. <laughs> 자, 뭐야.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 레이더는 팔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선박을 본대요. 여기 팔이고 팔. 이 녀석의 방정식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팔, 팔이 육십사일 거고요. <clears throat> 근데 필요 없는 것 같아요. 필요 없고요. 어, 이 녀석은 여기 마이너스 십인 지점에서 사십오 도 위로 올라왔으니까 기울기가 일이겠네. 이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 일짜리겠죠. 예, 십이니까 여기도 십이겠다. y는 x 더하기 십. 맞아요? 됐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x 마이너스 y 더하기 십이라고 할 거야. 아, 필이 딱 오죠. 그치? 누구? 얘. 근데 필 올 필요 없어요. 내가 그랬잖아. 아리마. <laughs> 직각 이등변 삼각형 너무너무 좋은 거라고. 기울기 일짜리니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일 거 아니야. 너무 좋은 거야. 일 대 일 대 루트 이 사용하시면은 거리 공식을 쓸 필요가 없어요. 그지? 거리 공식 쓸 필요 없잖아. 여기 십이잖아. 십. 그러면 뭐 대 뭐 대 루트 이야. 그치? 루트 이 대 일이죠. 나한테 뭔가를 곱해서 상대방으로 갈 때 나분의 상대방을 하시면 돼요. 루트 이 대 일이죠. 루트 이분의 일을 곱하시면 돼요. 루트 이분의 십. 거리야 이게. 여기서 내가 쓰려고 했던 거리 공식을 안 쓰고 그냥 이렇게 구한 거야. 물론 오 루트 이죠. 그리고 요 교점, 여기 교점 하나 있지? 이렇게 그어서 반, 반지름이 십이잖아. 피타고라스 정리 좀 해볼까요? <clears throat> 어, 엄마엄마엄마엄마엄마. 여기! 여기 구할 거야. 아, x제곱에다가 빨간색 잘 안 보이나? 몰라. <laughs> 는 백이 되겠다. 너무 안 보여? 우진아 보여? 오케이. 안 보여? 나이스. 자, x제곱 더하기 오, 이십오에 오십은 백이다. x제곱은 진짜야? 진심이야? <laughs> 진심?
이게 그림을 이렇게 비율이 이상... 아, 미안해. 이게 십이 아니구나. 반지름 팔짜리인데. 다시 할게요. x제곱에다가 팔, 팔, 어, 오 루트 이의 제곱, 제곱 팔, 팔에 육십사, x제곱 더하기 오십은 육십사. 그래서 x제곱이 십사가 나오니까 x는 루트 십사죠. 그치? 루트 십사. <clears throat> 루트 십사? 그러면 여기 길이도 루트 십사겠네. 그러니까 요 감지되는 길이가 이 루트 십사 킬로미터예요. 이 루트 십사 킬로미터. 근데 이 선박은요, 시속 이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직진하고 있습니다. 속력 곱하기 시간이 거리라고 합시다. 그러면 요 이 루트 십사 킬로미터를 시속 이 킬로미터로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루트 십사 시간이 걸려요. 요 빨간색 지점을 지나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루트 십사 시간이야. 루트 십사 시간 동안 감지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루트 십사, 이 번. 하나 하면 끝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천이백칠십일 번? 인데, 그런데 극선의 방정식이네? 유형 십사 번 이거 내가 안 지웠다. 미안하다. 안 해도 되는데. 일단 나머지 두 문제는요, 월요일에 할게요. 월요일에. 과제를 도형의 이동을 드릴 거야. 다 있잖아. 그 원엠 원방보다 쉬워. <laughs> 원방보다 쉬워. 일단.